네, 오늘은 trusdx를 좀 수리하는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다른 기능은 다 정상인데 그 피티티 버튼을 눌렀을 때 SWR 값이 제대로 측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화면에서 에스더블유알이 구 점 구구로 나오죠. 이게 원래 일 점 공 얼마로 그렇게 나와야 하는데 이게 어, 좀 잘못된 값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그 trusdx의 두뇌에 해당하는 씨피유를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아두이노 어, 칩셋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똑같이 trusdx하고 같은 그 엠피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티메가 삼이팔피라고 하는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세서를 떼어서 이 trusdx에 이제 이식을 할 예정입니다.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trusdx를 분해를 해야겠죠. 네, 나사를 돌려서 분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보드에 있는 에이티메가 삼이팔피를 어, 열풍기를 사용해서 떼어낼, 떼어낼 예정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다 이식을 할 예정이고요. 네, 여기 그 에이티메가 삼이팔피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기 있는 이걸로 예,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있는 이 씨피유를 먼저 뜯어내야겠죠. 예, 열풍기 온도가 사백오십 도 정도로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그 미리 납을 여기 핀 주변에 녹여가지고 어, 쉽게 떼어내는 방법도 있는데요. 어, 일단은 한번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열풍기로 이렇게 녹이면 아주 쉽게 떨어져 나가 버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분리를 했습니다. 네, 이제 메인보드에 있는 어, 엠피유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풍기를 쏘이다 보면은 주변에 있는 작은 소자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걸 다시 이제 붙여줘야 합니다.
엠피유를 이제 납땜을 할 거기 때문에 기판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 그 무수 알코올이나 flux 제거제로 그 기판에 묻어있는 flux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 납땜을 하면은 이제 다 되겠습니다. 주변에 이물질이 없게끔 잘 해줘야 이제 합선이 안 일어나고 깔끔하게 잘 납땜이 됩니다. 네, 이제 씨피유를 납땜할 차례인데요. 이거는 인두 끝이 어, 좀 넓적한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동시에 여러 개의 핀을 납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넓적한 팁이 있으면 좋습니다. 네, 핀이 굉장히 여러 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위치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네, 한쪽만 어느 정도 맞춰 놓으면 다른 쪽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납땜을 하면 되기 때문에 네, 납땜이 제대로 될 수 있는지 먼저 이거 배치를 좀 체크를 하고요. 네, 납땜은 아이씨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빠르고 신속하게 납땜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때 flux를 좀 살짝 묻혀서 하면 녹들이 좀 잘 모이거든요. 네, 한쪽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나머지 쪽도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납땜을 하고 나서는 납땜이 제대로 됐는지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납땜이 그런대로 잘 됐습니다. 네, 이제 납땜이 다 끝났으면 어, 여기에 이제 롬을 써줘야 하는데요. 롬을 쓸 때 그 아두이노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의 bootloader를 그 burning하기 위해서 먼저 아두이노를 세팅을 해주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rus디엑스의 bootloader를 다운로드 받고 그 프로그램된 아두이노를 어, 서로 연결시킵니다. 여기 보면은 그 trus디엑스의 그 메인 기판, 메인보드 기판에 보면 아이에스피 핀들이 있습니다. 이 핀에 맞게끔 이 아두이노하고 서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는 거고요. 어, 앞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은 이 bootloader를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먼저 업로드를 해줍니다. 업로드 해주는 방법은 여기 나오고요. 특별히 이제 그 통신 속도, baud rate를 잘 맞춰줘야 제대로 작동을 합니다. 어, 화면에 나온 것처럼 해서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trus디엑스의 펌웨어를 깔아줄 차례인데요. 그 trus디엑스의 bootloader를 깔고 나면 이제 전원을 공급하면 serial number가 화면에 뜹니다. 그럼 거기 serial number를 여기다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call sign도 이 아래쪽에 넣어준 다음에 다운로드하면 그 자신의 serial, 어, 자신의 call sign에 맞게끔 그 펌웨어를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에이브이알 듀즈, 듀즈레스를 사용해 가지고 어, 펌웨어를 이제 깔아주는데요. 이때 그 baud rate라든지 이런 게 좀 바뀝니다. 그래서 이 설정 값을 화면에 나온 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누르면 어, 모든 게 이제 제대로 올라가서 프로그램이 끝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펌웨어까지 다 깔게 되는 거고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서로 이제 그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bootloader를 이제 깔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제대로 모든 게 다 잘 끝났네요. 네, 이렇게 bootloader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면에 일련 번호가 이제 뜨게 되겠습니다. 이 일련 번호를 그 펌웨어 이제 입력하는 쪽에, 펌웨어 내려받는 쪽에서 어, 이 일련 번호를 집어넣고 자기 call sign을 집어넣게 되면 그거에 맞는 이제 펌웨어를 다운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제 그 bootloader를 다 업로드 했으면 이제 펌웨어를 업로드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펌웨어에 좀 전에 나왔던 그 일련 번호를 집어넣고 거기에 이제 자기 호출번호를 집어넣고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제 자기 장치에 해당되는 펌웨어를 다운받게 되고요. 여기 있는 이 장치 관리자를 실행시켜서 그 통신 속도 맞춰주고 또 다시 프로그래밍 하면 이제 펌웨어까지 다 깔리게 됩니다. 네, 프로세서를 교체했고요. 완전히 고친 것 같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고쳐졌습니다.